오늘 6월 18일 맥체인 성경읽기 시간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신명기 23장, 시편 112편, 113편, 이사야 50장, 요한계시록 20장입니다. 오늘 신명기 23장 말씀 우리 같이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명기 23장은 개별적이고 구체적인 하나님의 법도들이 나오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의 생활 원칙, 행동 원칙인 공의, 그리고 자비와 사랑, 이 양쪽을 다 생각하게 하는 그런 법도들입니다. 먼저 이제 23장 안에 나와 있는 이 공의에 관한 법도를 몇 군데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9절 보시면 네가 적군을 치러 출진할 때에 모든 악한 일을 스스로 삼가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너를 구원하고 이기게 하시려고 진영 중에 행하시기 때문에, 거룩하시고 정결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악한 일을 삼가하고 진영을 거룩하게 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 정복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룩하시고 정결하신 하나님께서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항상 생각을 하고, 우리 생활 가운데 진영 안에 죄악과 부정한 것들을 좀 멀리하고 정결하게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도 어떤 좀 영적인 그 집중력이 필요한, 말하자면 영적인 전쟁 상황 같은 그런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우리의 마음과 생활에서 이런 좀 부정한 것들, 죄악된 것들을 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동행하신다를 생각하고 그런 것들을 멀리해야 이 영적인 집중력이 생기죠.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힘입어서 그런 영적인 싸움에서 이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근데 그런 악한 것이나 부정한 것들을 자꾸 우리 생활 속에 허용을 하면 집중력이 떨어지고 이 하나님과 교통함이 좀 이렇게 소원해지면서 영적 힘이 떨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을 생각하고 부정한 것, 죄악된 것들을 좀 생활 속에서, 마음 속에서, 입술에서 멀리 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이런 말씀이 있죠. 17절에 이스라엘 여자 중에 창녀가 있어서는 안 된다. 창녀 하나가 있으면 수많은 이제 남자들이 유혹을 받게 되죠. 또한 동시에 이스라엘 남자 중에 남창, 남자 그런 창기가 있어서는 안 될 것이다.
그러니까 간음하지 말라고 십계명에 엄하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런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런 말씀들이 있죠. 죄악된 것을 하나님께서 멀리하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저런 것들이 우리의 거룩함을 손상시키고 하나님의 은혜가 오는 것을 막아요. 그러니까 저런 죄악된 것들을 멀리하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또 이제 18절에 이 창기가 번 돈 개 같은 자, 그 남창이겠죠. 그런 자들의 소득은 성전에 가져오지 말라, 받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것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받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돈이라고 다 괜찮은 것이 아니다. 저런 더러운 자들의 소득은 정결한 성전에 들여오지 못하도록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어쨌든 저런 말씀들은 우리의 마음과 생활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곳에서 멀리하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왜냐하면 지금 약속의 땅을 정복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그런 상황인데 영적인 집중력이 필요한데 자꾸 저는 죄악된 것들을 허용하게 되면 영적인 힘이 떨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은혜가 멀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저런 것들을 죄와 부정한 것들은 멀리 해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또 말씀하시기를 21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한 것들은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하나님께 서원했으니, 약속했으니 하나님께서 요구하실 것이다. 더디게 하고 자꾸 할까 말까 망설인다든지 자꾸 이렇게 하면 죄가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단순히 물질이나 신학을 하겠다든가 이런 서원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약속, 하나님과 약속한 모든 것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약속하고 언약한 것, 결심한 것, 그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약속, 하나님과의 언약, 하나님의 말씀, 결심 이런 것들은 잘 지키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것을 더디하게 되고 멀리하게 되고 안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합당한 이유 없이 그렇게 되면 죄가 될 수 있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고 하나님과 앞에 행한 결심을 잘 시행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이상의 말씀들이, 법도들이 죄를 멀리하고 공의롭게 하라고 하는 것이죠. 공명정대하게 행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저런 이제 법도들이 많죠. 저울을 속이지 말라 그런 말씀들, 거짓말 하지 말라 그런 말씀들 많이 이제 하나님의 법도 여기저기 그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남의 것을 탐내지 말라 이런 것들이죠. 공의롭게 공명정대하게 의롭게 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또 중요한 그 원칙이 바로 자비와 사랑이죠. 자비와 사랑을 사람들에게 베풀라고 그렇게 말씀을 여러 군데서 여러 형태로 말씀을 하셨어요. 15절 보시면 종이 그의 주인을 피하여 너에게로 도망하거든 너는 그의 주인에게 돌려주지 말고 그 성읍 중에 원하는 곳 택한 대로 함께 거주하고 하게 하고 그 사람을 압제하지 않도록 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자, 그런데 저기 있는 종은 어떤 종이냐면 칼빈을 포함한 대부분의 주석가들은 저 종은 어떤 종이냐면은 주인의 학대를 피해서 이스라엘로 도망한 이방인 노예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그렇게 봅니다. 당시 이제 유명한 그 함무라비 법전이라고 있었어요. 중동 지역에 함무라비 법전, BC 뭐 1800년경이잖아요. 그 법전에 의하면은 도망친 노예는 사형이나 중형이에요. 그런 법을 알면서도 돌려보내면 분명히 중형을 받든지 뭐 다리 중형을 당하든지 사형을 당한단 말이에요. 그걸 뻔히 알면서 어떻게 돌려보내겠어요? 차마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것이죠. 지금 탈북자들 북한으로 되돌려 보내면은 뭐 아우지 탄광이나 사형이나 그런 얘기를 듣잖아요. 차마 돌려보낼 수 없는 것이죠. 그런 상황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법도도 중요하지만 좀 상황도 봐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의 사정을 헤아려서 저 법도 자체가 그런 것이죠. 사정을 헤아려서 좀 할 수 있거든 자비를 베풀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법도도 중요하지만 상황도 좀 살펴서 그렇게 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19절 말씀 보면 네가 형제에게, 하나님의 같은 형제죠. 이스라엘 백성, 우리 그리스도인 형제라고 할 수 있겠죠. 형제에게 구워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 뭐 돈이든 뭐 이렇게 곡식, 옛날에 곡식도 구워주고 그랬는데 빌려주면 항상 이자가 늘 있는 법이죠. 어디 어느 문화권에 이자는 있습니다. 그래서 20절에 타국인에게, 이방인들에게 구워준다면 이자를 받아도 되지만 형제에게 구워주면 이자를 받지 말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보면 손해죠. 손해긴 한데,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믿고 자비와 긍휼을 그렇게 베풀면 하나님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그 명을 생각하고 그 축복을 믿고 형제들에게 그렇게 자비를 베풀어서 이자를 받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자 이상의 복을 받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믿고 형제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라 하는 것입니다. 이방인에게 빌려주어서 받은 이자 이상으로 복을 분명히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비와 긍휼을 베풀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아주 재밌는 법도도 하나 있는데 24절에 보면 이런 법도도 있어요. 너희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 이 가난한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가난한 사람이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 마음대로 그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된다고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배불리 먹어 얼마나 먹겠어요? 요만큼 먹겠죠, 그죠? 사람의 배라는 게 한정이 있으니까 그만큼 마음껏 먹어도 된다. 그러나 그릇에 담아서 나와서는 안 돼. 그곳에서 먹을 수는 있지만 그릇에 담아서 나올 생각은 하지 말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인 입장에서 볼 때는 이제 나그네가 지나가는 행인이 배가 고파서 이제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목이 말라서 배가 고파서 포도를 따 먹을 때 먹을 수 있도록 허용을 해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먹어봤자 얼마나 먹겠습니까? 그 넓은 포도를 생각한다면 요만큼은 이제 베풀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 사람이 그릇에 담아서 간다고 하는 것은 뭐 큰 그릇 자루를 갖고 와서 이렇게 지고 간다면 그거는 욕심이죠. 그렇게는 해서는 안 된다. 네 한 입은 먹을 수 있지만 그렇게 가져가는 것은 이것은 욕심이다 하는 것이죠. 똑같은 맥락에서 25절에 너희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 손으로 이삭을 따서 비벼서 자기가 먹는 것은 괜찮지만 낫을 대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것은 금지하도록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가난하고 배고픈 사람, 목마른 사람이 와서 자기 개인이 먹을 수 있도록 그런 정도의 자비는 베풀라고 포도원 주인과 밭주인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어라. 그러나 반대로 그 먹는 사람 입장, 도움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런 것을 허용하는 주인에게 감사하고 지나친 욕심을 품지 말아야 한다고. 그건 남의 것이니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고 지나친 욕심을 품어서는 안 된다. 그건 남의 것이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참 양쪽을 향해서 자비롭고 공평하신 하나님의 법도예요. 지금 믿지 않는 세상에서는 뭐 저런 거 없죠. 내 것은 철저히 내 것이고 남의 것은 손 못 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형제들에게 저렇게 자비를 베풀라고 주인들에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도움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 지나친 욕심을 품지 않도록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겸손하게 도움을 받고 나가도록 또 그렇게 법도의 한계를 이렇게 잘 정해주신 것이죠. 참 자비롭고 공평하신 하나님의 법도가 아닐 수 없습니다. 저런 법도는 세상 어느 나라에도 없습니다. 정말 이스라엘에만 있었던 법도예요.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법도대로 다 순종을 제대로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아마 굉장히 많았을 거라고 여겨집니다. 어쨌든 하나님의 법도는 저래요. 그 법도의 정신을 우리가 잘 알고 내 거라고 전부 철저히 내를 위해서만 쓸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좀 연약하고 가난한 자들을, 어려운 자들에게 나눌 수 있는 그런 여유를, 마음의 여유, 자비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하나님의 법도를 이렇게 보면 죄를 멀리하고 원칙 세우는 것이 중요해요. 그건 전체 질서를 위해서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러나 너무 자비 없이 차갑게 원칙만 이렇게 강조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가 하면 자비를 베풀기 위해서 이 공의로운 법도가 무너지는 것도 안 됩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공명정대한 이 공의와 자비로운 이 사랑, 이 양쪽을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양쪽을 마음에 동시에 품고, 공의와 사랑이죠. 법도와 자비 동시에 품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도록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아주 공명정대하고 그리고 자비로운 그런 삶의 모습입니다. 이 양쪽을 딱 붙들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법도를 묵상하는 것이 참으로 즐겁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 복이 있다고요. 이 법도를 묵상해 보면 하나님의 마음도 알 수 있고, 세상 돌아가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시는 이치를 알 수가 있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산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많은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도를 주야로 묵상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읽을 말씀 신명기 23장 시편 112편 113편 이사야 50장 요한계시록 20장 말씀이에요. 말씀은 잘 읽어보시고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